어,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중고등부 예배 가운데 오신 우리 중고등부 모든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 다시 한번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주님 큰 영광 받으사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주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영광과 존귀와 능력 주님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귀한 주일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천이십이 년도 첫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어, 이천이십일 년도 정말 다사다난한 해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모여서 또 이천이십이 년도를 맞게 될 수 있은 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그 하나님 우리가 더 붙들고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는 이천이십이 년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우리가 더 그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 말씀 더욱더 의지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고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열매 맺어질 수 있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다 같이 볼 말씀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어, 신약성경 백팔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다 찾은 줄 알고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리라. 아멘. 자, 우리 오른손에 성경책을 들어주시고 한 목소리로 선포합시다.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어, 이 성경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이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중고등부 첫 예배에 오신 우리 중고등부 모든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참 다사다난하고 어려운 이천이십일 년도를 우리가 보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새롭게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배우는 되기, 알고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중고등부 주제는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중고등부입니다. 우리가 지난 말씀 사경회 때 우리는 성령의 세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그 연장선입니다. 우리가 이 어둡고 척박한 세상 가운데 살아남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상명령, 세상을 변화시키는 세상의 리더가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바로 성령의 세대가 되는 건데 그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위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이 세상은 참으로 척박한 세상입니다. 우리 뭐 뉴스에서 보면은 대학생, 형, 누나, 언니, 오빠들 보고 몇 포 세대라고 해서 모든 것을 포기함, 포기하면서 살아가잖아요. 뭐 결혼도 포기하고 연애도 포기하고 뭐, 뭐, 뭐 집 사는 것도 포기하고 차 사는 것도 포기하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만큼 이 세상이요, 살아가기 참 어려운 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척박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만의 무기를 개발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게임하죠? 음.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좋으면 좋을수록 어떻습니까? 게임에서 이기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게임에 미친 사람들이 무기 강화를 하려고 무기 강화에 수많은 돈을 투자를 합니다. 뭐 제 친구도 리니지라는 게임이 있는데 뭐 팔성검인가? 어, 뭐 되게 좋은 검이 있대요. 겁나 비싼 거. 그거 강화하느라고 몇 천만 원 깨졌다는데 미쳤죠, 진짜로. 이처럼 세상 사람들도요, 자기 자신이 이 세상을 헤쳐나가기 위한 무기, 남들과 싸워서 승리하기 위한 무기를 개발하기 위해서 수없이 노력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비단 이것이 세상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오히려 이 무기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더더욱 중요합니다. 왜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한 차원 높은 이 세상에서의 미션이 주어졌기 때문이죠. 세상 사람들의 목적은 뭡니까? 그들의 게임의 승리가 무엇입니까? 기껏 해봐야 돈 많이 벌고 높은 명예 얻어서 잘 먹고 잘 살고 어, 행복하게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미션은요, 우리의 진정한 목표는요, 단순한 그런 목적이 아니에요. 판을 뒤집어 버릴 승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무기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예요. 그 세상 자체를 바꿔버리는 위대한 미션이라는 거죠. 그 미션이 무엇입니까? 죄로 얼룩지고 더러워진 세상 가운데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방법으로 그 세상을 밝고 깨끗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 미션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기 원하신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미션을 승리하게 만들기 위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우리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마지막 먼저 우리 이야기합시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를 증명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야기하셨잖아요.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을 우리가 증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를 증명하는 게 뭐냐라는 거죠. 예수라는 이름의 가치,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끼친 영향력들을, 영향, 영향력들, 이 땅을 어떻게 바꾸어 가셨고 바뀌어 가시기를 원하시는지 그거를 알리라는 거예요. 증명하라는 것이. 그리고 그렇게 세상을 바꾸어 나가라는 거죠. 우리 보고 리더가 되라는 겁니다. 우리 수련회 말씀 사경회 때 나누었던 걸 생각하면 우리 보고 리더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가 승리해야 될 숙명, 이 세상의 미션들. 그런데 앞절에서 보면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무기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 홀리 스피릿. 지난번 수련회 때도 말씀 사경회 때도 나누었지만 우리의 무기는, 우리가 휘두르면서 싸워야 될 무기는 공부, 학벌, 외모, 실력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뭐라고 나와 있죠? 우리가 성령의 세대가 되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을 받는, 성령 세례를 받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무기라는 거죠. 이거 없이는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뭐 세상 사람들이 승리라고 이야기하는 돈, 명예 정도는 얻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건 우리의, 우리가 본질적으로 얻어야 되는 이 세상에서 태어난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목적은 판을 뒤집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을 바꾸는 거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세상에 줄 수 있는 세상의 꼴대로 살아가는 그런 허접한 게 아니라는 거죠. 세상을 주도하고 세상 자체를 바꾸는 미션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가슴 뛰지 않습니까? 설레지 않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세상 바꾸기가 쉽나? 네가 노력해봐야 세상은 안 바뀌어. 아니요. 그건 해보지도 않는 패배자들이 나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할 수 있다고요. 무엇으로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힘으로, 성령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앞으로 성령이라는 주제로 계속 말씀을 나눌 텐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계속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성령 충만한 성령의 세례를 받았나? 나는 과연 성령의 세례로 살고 있나? 이건 구원의 문제와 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났거나 안 만났거나 그 구원의 문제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성령에 대해서 정말 어, 저명한 신학자 알에이 토레스라는 목사님이요, 우리의 구원의 유무와 성령의 세례를 받는 성령 충만함과는 별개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더라도 성령 세례를 받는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성령 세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의 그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았다 해서 모두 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된다는 거죠. 세상에서 돈 벌기 위해서, 그리고 높은 명예 얻기 위해서 토익 공부하고 스터디하고 독서실에 처박혀서 공부하고 어학 공부하고 어학연수가고 바라가는 거, 뭐 그것도 중요해요. 중요한데 그 전에 더욱더 중요한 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우리에게 성령이 온전히 임하고 성령 충만을 받는 성령 세례를 받는 거라는 거죠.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성령 세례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단 한 번의 변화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단 한 번의 성령 세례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이 세상을 깨부수는 여러분들의 위대한 무기가 됩니다. 올 일 년 그것들을 구하는 우리 중고등부가 됩시다. 그거 붙들고 말씀 나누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열매 맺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합시다. 그렇게 일 년을 보냈을 때 우리 삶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했던 모습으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주위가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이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주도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세상에 끌려가지 않고 이 세상을 바뀔 것입니다. 바라기로는 그렇게 성령 하나님 붙들고 이 세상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귀한 주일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성령의 세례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 돈 많이 벌기 위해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학벌 갖추고 외모 가꾸고 어학연수 가고 그런 수없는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는 돈 많이 벌고 높은 명예 얻는 그런 하찮은 미션이 아니라 이 세상의 틀을 바꾸는, 판을 뒤집는 미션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그것의 가장 중요한 무기는 성령입니다. 주님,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 붙들고 성령 세례로 성령 충만함 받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 일 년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 그 말씀 붙들고 성령 세례 받으려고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세상을 바꾸는 세상의 리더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성령 세례 받고 성령 충만함으로 이 세상을 바꾸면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몸부림치려고 하는 여기 앉아있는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